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도 정말 날씨가 너무나 좋은 그런 날이었어요. 그런데 주말부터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더라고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맑고 투명한 멜로망스 군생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맑고 투명한 게 너무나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그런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멜로망스 가격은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요 정도 수준이면 거의 농장에서 제가 사와야 하는 가격 수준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된 멜로망스 군생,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딱 두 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맑고 투명함의 대명사 멜로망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멜로망스 군생 판매 가격 15,000원에 수량 두 점 준비했습니다. 제대로 불타오르기 시작하고 있는 줄리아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묵둥이 줄리아나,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굉장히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이라서 그야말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이 줄리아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듬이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예쁜 아이여서인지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멋스럽게 표현이 가능한 줄리아나 군생 아이들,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묵둥이 아이들, 정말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줄리아나 요즘 흔치 않을 텐데요. 오늘 요 묵둥이 줄리아나 군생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12에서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야무지고 단단한 줄리아나 판매 가격 8,000원에 요 예쁜 물듬의 아이들 만나보세요. 줄리아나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론니하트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단정한 로젯이 인상적인 그런 아이인데요. 뽀얀 분가루도 예쁘지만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론니하트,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완벽하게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요 아이들 핑크핑크한 물듬이 정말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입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예쁜 모습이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너무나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론니하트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8에서 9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직해서 그야말로 만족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론니하트 물드는 모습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 판매 가격 6,000원에 준비했습니다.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이에요. 이름만큼이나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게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죠. 이 레드 다이아몬드 펄 대품 사이즈로 크게 되면 몸값이 굉장히 후덜덜한 아이들입니다. 보통 8, 9만원 이상은 호가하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 오늘 이렇게 제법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고요. 거의 다 야무지기까지 한 레드 다이아몬드 펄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그러면서 바디는 전체적으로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명품 레드 다이아몬드 펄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들어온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었습니다. 오리지널 간츠가 입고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25,000원 할 수 있도록 가격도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굉장히 큼지막한 아이들로 이번에 입고된 간츠는 정말 가성비 최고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겠어요. 빨간 물등과 함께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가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오리지널 간츠. 요 간츠는 굉장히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고 할 만큼 아직까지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아직도 시중에서는 판매 가격이 5, 6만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된 간츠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수량이 안타깝게도 딱 두 점뿐이기 때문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맑고 빨갛게 물이 들면 얼마나 예뻐질지 얼마나 고급스러워질지 기대를 하게 하는 간츠 판매 가격 25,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간츠 판매 가격 25,000원에 오늘 수량 두 점 준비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소개시켜 드릴게요. 빨간 물등과 함께 이렇게 로젯이 너무나 예쁜 다이아몬드 베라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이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빨간 물듬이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 다이아몬드 베라는 아마도 국내 매니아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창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사랑을 주시는 것 같은데요. 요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장 수도 많고요. 입장도 야무지게 잘 생겨서 그야말로 묵혀지기만 하면 정말 명품다운 포스를 그대로 풍길 것 같아요. 여성적인 우아함과 남성적인 또 터프함이 같이 묻어나는 다이아몬드 베라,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다이아몬드 베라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모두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칵테일이라는 창인데요. 정말 흔치 않은 창 중에 하나이죠. 모두 한몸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칵테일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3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15에서 16cm 정도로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고요. 칵테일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굉장히 빨갛게 그러면서도 맑고 투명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죠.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기로 이름난 칵테일, 거기다 희소성 또한 뛰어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흔치 않은 창이기 때문에 아마 이 아이를 주문하시면 거의 칵테일을 가지고 계신 전국에 몇 안 되는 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칵테일 자연군생 판매 가격 3만원에 준비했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가르시아라는 아이입니다. 오리지널 가르시아 7두 한몸 군생 아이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르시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판매 가격이 2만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이 가르시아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얼굴도 7두로 이렇게 한몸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를 정말 놀라운 가격, 판매 가격 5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가격에 이 가르시아를 만나실 수 있는 건 아마 저희 날개다육뿐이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가르시아 정말 맑고 투명하게 물드는 아이죠. 판매 가격 5만원에 7두 한몸 군생 아이 만나보세요. 가르시아였습니다. 스타마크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맑고 맑은 스타마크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제법 야무지고 로젯도 예쁘게 잘 형성된 스타마크. 저는 개인적으로 멀로도 좋아하지만 요 스타마크를 더 좋아해요. 왜냐하면 물드는 모습이 멀로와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정말 맑고 투명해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거든요. 오늘 이 스타마크 예쁜 수형과 로젯을 지닌 아이 3, 4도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스타마크 요즘 요 군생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 조금 어려운 그런 아이들이 됐어요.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먼저 선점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스타마크 판매 가격 15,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스텔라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정말 빨간 물듬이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스텔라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즘 요만한 사이즈의 스텔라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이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더라고요. 사이즈가 커진 만큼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도 조금 인상이 되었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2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그야말로 사이즈 큼지막하기 때문에 가성비 최고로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빨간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인상적인 그런 아이죠. 불타오르듯이 빨간 물듬이 섹시하기까지 한 스텔라, 이름마저도 섹시한 것 같아요. 스텔라라는 이름. 판매 가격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스텔라 판매 가격 2만원에 만나보세요. 그린서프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그린서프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 룬데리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죠. 룬데리가 주황빛으로 정말 예쁜 물듬을 자랑하는 대표적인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들 그 아이들의 교배종인 만큼 정말 주황빛으로 너무나 고급스러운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예요. 살짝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린서프 주황빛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된 군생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에서 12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네요. 그린서프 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입니다. 나나캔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4, 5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나나캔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바디에 금기도 형성이 되는 변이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묵혀지고 사이즈도 큼지막한 나나캔 정말 빨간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바디에 약간의 펄감도 형성이 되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나나캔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 한번 확인시켜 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3cm 정도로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라서 받아보시면 아마도 요 야무짐과 사이즈에 만족하실 것 같아요. 나나캔 빨간 물듬이 굉장히 인상적인 아이 판매 가격 2만원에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나나캔입니다. 메비나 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얼굴 하나하나 입장 하나하나 금이 완벽하게 정말 화사하게 잘 들어가 있는 메비나 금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가 묵혀진 아이라서 얼굴이 정말 작아질 대로 작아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머리 수만으로 따진다고 하면 요즘 시중에서 판매 가격 2만원 하는 아이들보다 머리수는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오늘 이 메비나 금 가격 대비 얼굴 많고 묵혀진 아이, 거기다 잎장 하나하나 금 예쁘게 잘 들어간 화사한 물듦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메비나 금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메비나 금이었습니다. 야무진 사과꽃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야무지게 잘 키워진 사과꽃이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아이를 제가 데려온 이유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가 옆에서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야무지고 사이즈도 좋은 사과꽃 수량 굉장히 많이 입고됐었는데 모두 나가고 이렇게 새 아이 남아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요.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됐었죠. 오늘도 역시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굉장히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고 물이 이제 들려고 이렇게 서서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과꽃은 제가 키워보니까 가운데 이렇게 살짝 맑아지면서 물이 빨갛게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사과꽃 물드는 모습 정말 그야말로 사과처럼 달달하면서 빨갛게 광이 나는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사과꽃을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원종 레몬베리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종 레몬베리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예쁘지만요. 이 아이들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우아하게 이를 데 없는 아이예요. 라즈베리 아이스의 교배종인 아이들인데 베리 종류 아이들 중에서는 가장 두툼한 잎장과 짧은 잎장과 두툼한 잎을 가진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이 아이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분갈이 하실 때 뿌리의 흙을 너무 많이 깨끗하게 털지 않으시기를 권장드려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 목대 자체가 이렇게 잎장이 하엽이 지면서 켜켜이 목대를 형성하는 그 특징이 있는 아이다 보니 뿌리의 흙을 너무 깔끔하게 제거를 하시다 보면 뿌리가 모두 다 분리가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뿌리의 흙을 어느 정도 남겨두시고 뿌리의 흙을 제거하셔서 분갈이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 이 레몬베리, 원종 레몬베리 군생 판매 가격 8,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헤라라는 아이들입니다. 보랏빛 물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고 이렇게 로젯도 꽃처럼 예쁜 아이인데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가 목질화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헤라 판매 가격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2만원에 오늘도 영상 소개시켜 드립니다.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보랏빛 물듬이 예쁘게 올라올 것 같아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가 대략 14에서 15cm 정도로 대품 사이즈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수량 이렇게 딱 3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헤라 보랏빛 물듬 예쁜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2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파인로즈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하기로 너무나 예쁜 모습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파인로즈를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운데 생장점이 굉장히 맑고 투명한 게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더더군다나 물드는 모습이 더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이 들면 맑은 모습이 더 배가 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파인로즈 묵둥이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사이즈도 큼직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파인로즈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수도 많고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쁘고요. 묵혀진 아이이다 보니 이제 곧 정말 빨갛게 꽃처럼 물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이 나나오쿠미니 같은 경우 워낙에 아가도 굉장히 잘 달고요. 더더군다나 물이 들면 묵혀지면 솔방울 같은 로젯을 형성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물드는 그런 아이라서 물이 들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앞다퉈 주문하시는 아이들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렇게 자연군생 나나오쿠미니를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확인됩니다. 나나오쿠미니 자연군생 12,000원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5, 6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라서 이제 키우시면서 핑크핑크한 물듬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이지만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여성적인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아이들이고요. 이 라즈베리 아이스 같은 경우도 역시 아가를 굉장히 잘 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입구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으셔서 조금 넉넉하게 집을 만들어 주시면 이 아이들 얼굴을 더 많이 달아서 그야말로 얼굴 많은 대가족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12cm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키워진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이었습니다. 골드섀도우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디에 살짝살짝 금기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인데요. 보랏빛 물듬도 예쁘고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매력적인 골드섀도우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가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머리가 5개 이상만 돼도 판매 가격이 5만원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3, 4두 한 몸으로 구성된 골드섀도우 군생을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고 얼굴도 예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싼 아이 못지않은 그런 만족도를 드리지 않을까 싶네요. 골드섀도우 입장에 살짝살짝 금기가 매력적인 아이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골드섀도우예요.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 큼지막한 사이즈의 베라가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 수도 많고 로젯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베라가모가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요만한 사이즈의 베라가모를 제가 지난 봄에 판매 가격 2만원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거의 반값에 이렇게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에서 10cm 정도로 사이즈 큼지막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그야말로 요 베라가모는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베라가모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면서 빨간 물듬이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베라가모, 오늘 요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베라가모입니다. 다크 초콜릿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인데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생장점이 오묘한 보라로 물이 들기 시작하는 다크 초콜릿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요즘 돌아다니는 다크 초콜릿에 비하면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 수도 많고 해서 그야말로 이 아이들은 가성비, 가심비 모두 만족할 만한 사이즈 아이들인가 아닌가 싶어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다크 초콜릿은 이보다 훨씬 작은 미니 포트라고 하죠. 굉장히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키워진 아이들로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조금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이들도 입장수도 많고 정말 야무지게 이렇게 키워진 모습이 눈에 확인이 되는 아이들인데요. 물드는 모습 정말 고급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묘한 물듦을 자랑하기 시작하는 다크 초콜릿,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다크 초콜릿이었습니다. 레드벨벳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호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레드벨벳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드려요. 얼굴도 야무지게 잘생겼고요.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 수형도 너무나 예쁜 레드벨벳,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보랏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거기다가 오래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보석처럼 젤리젤리해지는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이들인데요. 레드벨벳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7, 8천원 정도 아직까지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더더군다나 이런 군생 아이들은 정말 흔치 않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레드벨벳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10cm 정도 이렇게 사이즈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레드벨벳 판매 가격 10,000원에 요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려요. 명품창 랑콤 소개시켜드립니다. 며칠 사이에 더 사이즈도 좋아지고 더 야무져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 이 명품창 랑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죠. 거기다가 랑콤의 경우는 굉장히 몸값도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아마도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어요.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리는 랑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정말 만족하실 만한 사이즈인데요. 사이즈가 거의 10cm 가까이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빨갛고 맑고 투명한 그런 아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이 아이들 벌써 이렇게 생장점 부분으로 너무나 고급진 물듦 자랑하기 시작하는데요. 랑콤 멋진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랑콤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다 보니 정말 다육이가 하루하루 다르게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다육이도 아마 그러할 건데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